안녕하세요. 트루매쓰의 손태수 원장입니다. 정화여고 선택 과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걸 해야 되냐 이런 걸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 제대로 된 어, 가이드가 있어야 되는데 그 가이드가 서울대에서 발표한 정책 포럼에 나와 있습니다. 자, 전공별 안내사항 이런 게 있는데 실제 이 전공 안내사항을 보시면 이게 이제 경희대 이공이팔 자연계열 학문 분야 고교 이수 권장 과목이다 라고 해서 의학계열은 수학은 대수 미적분 일, 확통 미적분 이, 과학은 화학, 생명, 물질과 에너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고 막 이렇게 해서 다 이걸 공부를 해야 된다, 아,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 하는데 서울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이렇게 자세하게 할 필요는 없다. 그 인문사회 계열은 제이 외국어 한문 뭐 좀 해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필요 없다. 그냥 자, 이게 공부하고 싶은 거 좀 깊게 공부해라. 다만, 다만 자연과학대학, 공학 등 이공계열 지원자는 수학에서는 확통. 자, 보세요. 확통, 기하, 미적분 이. 자, 확통은 수능 과목이죠. 대수, 미적분 일, 확통 수능 과목이니까 누구나 다 하는 과목이에요. 하지만 놀랍게도 기하 보통 삼 학년 일 학기에 지금 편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적분 이, 이 학년 이 학기에 편성되어 있는 학교가 많아요. 요건, 요걸 좀 해라 라고 하니까 수학이 사실 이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갈 때 수학이 다섯 개입니다. 그래서 이 학년 일 학기 때 두 개, 이 학년 이 학기 때 두 개, 그리고 삼 학년 일 학기 때 하나. 어, 그래서 인공지능 수학 이것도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데도 있는데, 아, 그까지 할 필요는 있을까요? 수학을 벌써 다섯 개나 했는데. 그래서 요건 이수할 걸 권장하니까 꼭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이거 안 하면 대학 가기 좀 힘들다, 좋은 대학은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공 적성에 따라서 물화생지 중 진로 선택 과목 중 세 과목 이상은 이수하되 물리 선택한 뒤에 물리 이에 해당되는 걸 좀 들어라 라는 게 요 이야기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어, 요게 이 과목이 좀 이름이 좀 바뀌었어요. 보시면 여기 물리 이에 보시면 역학과 에너지, 전자기와 양자, 그리고 화학은 물질과 에너지, 화학 반응의 세계, 생명과학은 세포와 물질대사, 생물의 유전. 아, 유전 파트가 생명에서 제일 어렵거든요. 따라서 안 듣는 게 좋죠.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난 이거 듣고 싶어! 라고 해도 다른 애들이 잘 안 들으니까 나 혼자 몇 명만 들어가지고 같이 망하는 거죠. 지구과학은 거의 안 해도 되는 그 정도예요. 왜냐면 수능에 옛날에 지구과학, 지구과학 들어가면 지구과학은 그냥 점수를 받는 과목이라서 지구과학을 많이 선택했지만 이제 수능은 어디가 나와요? 고등학교 일 학년 과목이 나오잖아. 그, 그죠? 고등학교 일 학년 여기 공통인 통사 통과가 지금 수능 범위라서 이건 수능 범위가 아니죠. 그래서 지구과학은 별 쓸모가 없고, 어, 물리, 물화생을 해야 돼요. 물화생을 하는데, 자, 지금 어, 아래 모집 단위는 물리를 좀 해라. 기계, 전기정보, 화학생활, 에너지, 원자핵, 조선, 항공우주. 이게 뭐냐면, 어, 실제 화학 생명을 했던 학생들이 요런 과목을, 아, 이, 아, 이 물리를 안 해가지고 아래에 있는 요런 전기, 전자, 에너지, 원자핵 이런 데 쓰지 못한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물리는 어느 이공계를 가더라도 좀 필요하니까, 어, 물리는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화학생명 이거 하는 게 좋죠. 그래서 과학은 물화생, 그리고 투 과목은 해야 되는데 투 과목 중에서 세 과목 정도는 해야 된다. 그래서 물, 투, 화투, 생투 두 개, 두 개, 두 개 중에서 하나씩 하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 한번 보시면 일단 이 학년에 지금 선택을 해야 되는 게 쭉 보시면 과학에 지금 보세요. 물리, 화학, 생명에 하나씩 선택을 하시면 세 개죠. 택 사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뭘 선택해 좋냐? 융합, 창의 융합 과제 연구. 크, 이게 나와 있네요. 자, 여기, 어, 창의 융합 과제 연구라는 과목이 제이 외국어 교양으로 들어있는데, 어, 이건 지금 확인을 하기가 조금 애매하거든요. 어, 왜 그러냐면, 어, 제, 저희가, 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네, 그 과목들로는 이 과목이, 네, 어, 과학에 있는 융합과제 탐구라면 요 과목이 들어가는데, 과학에 지금 보시면, 어, 융합 과학 탐구 요거는 등급이 안 나오는 거거든요. 융합 선택. 그래서 등급이 안 나오는 과목이 맞다 그러면 요거 선택하는 게 좋고요. 만약에 그 택사인데 요 물화생 말고 요거 등급이 나온다 그러면 나머지 애들이 제일 많이 듣는 과목으로, 어, 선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 물화생 지까지 한다 그러면 과학을 네 개나 해야 되는데, 아, 부담이 너무 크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선생님한테 창의융합 과제 연구는 등급이 나오는 과목인가요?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 안 나온다 그러면 반드시 이걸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삼 학년, 아, 이 학년 이 학기 때 미적분 선택해야겠죠. 택 다섯 개 선택해야 되거든요.
미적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어, 어떤 게 좋냐면 역학과 에너지, 전자기와 양자 중에서 역학과 에너지, 그 다음에 물질과 에너지, 그리고 세포와 물질 대사. 요게 지금 각각 물, 화, 생 중에서 어, 앞에 나오는 과목들이거든요. 그래서 물화생 중에서 이 과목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과목에 해당되는 거 하나씩 선택하는 게 좋죠. 자, 간단합니다. 자, 여기서 어, 진로 선택에 역학과 에너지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 물질과 에너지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 어, 세포와 물질 대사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아, 주의할 점 생물의, 생물의 유전. 아, 유전은 너무 어려워요. 선택 안 하는 게 좋죠. 그러면 미적분 이까지 합쳐서 지금 어, 네 개가 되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하나는 어, 영어의 에, 융합 선택, 미디어와 영어, 이거 선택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사회과학의 융합 선택이 등급이 안 나와요. 그래서 사회과학의 융합 선택 이외에 다른 융합 선택은 또 어, 등급이 나오기 때문에 아까 여기에서도 지금 제이 외국어에 있는 융합 선택으로 돼 있으니까 이 과학에서 세 개하고 나머지 사회 과목, 과목이나 아니면 음, 다른 아이들이 다른 아이들이 많이 듣는 과목으로 하나 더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나 무조건 애들이 많이 듣는 거. 그 다음에 다시 미적분하고 과학 세 개하고 그러면 총 네 개거든요. 나머지 하나 여기 제이 외국어 융합 요것도 네 등급이 나오는 걸로 나와 있으면 안 좋아요. 등급 나오는 건 안 좋아요. 그래서 등급이 안 나오는 거, 등급이 안 나오는 게 없으면 애들이 많이 듣는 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음, 삼 학년 일 학기, 삼 학년 일 학기는 거의 어, 여기 사회에 있는 융합 선택 해주시고요. 과학에 있는 융합 선택 해주시면 일단 두 개를 깔고 갈 수 있죠. 그러면 나머지를 지금 다섯 개를 해야 되는데 기하 하나 선택을 하겠죠. 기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 하기가 좀 그렇다 그러면 어, 사문, 사문을 하나 해주는 게 좋습니다. 사문이 거의 암기가 뭐 이거 좀 편하거든요. 그래서 사문 하나, 기하 하나, 그러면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융합선택 과학 하나, 그 다음에 사회 하나, 그럼 네 개가 나오거든요. 나머지 하나를 해주시는데 어, 좀 부담이 덜한 걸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회과학에서는 융합 선택을 했으니까 뭐 국어나 영어 중에서 어, 부담이 덜한 걸로 하나 선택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학, 삼 학년 이 학기. 삼 학년 이 학기는 택사인데 요것도 역시 어, 융합 선택 사회 두 개, 과학 두 개. 요런 식으로 해주시는 게 좀 편할 거고, 그리고 이건 별 의미가 없는 게 삼 학년 이 학기는 실제 어, 대입에 쓰이지 않죠. 삼 학년 일 학기까지만 쓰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지만 혹시 또 재수할 때는 또 쓰일 수도 있으니까 어, 이것 때문에 발목 잡히긴 좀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삼 학년 이 학기 때는 수능에 올인해야 되는 시기니까. 그래서 융합 선택을 하는 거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수학에서 다섯 개, 대수, 미적분일, 그 다음 확통, 기하, 미적분 이, 그 다음 과학에서 물화생, 그리고 물화생에 따른 이 과목 세 개. 요거하고 나머지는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되는데, 어떤 걸 해야 된다고요? 등급이 잘 나올 수 있는 거. 그러면 어, 애들이 제일 많이 듣는 거. 좀 공부 못하는 애들이 많이 들을 것 같은 그런 거 듣는 게 좋고, 그리고 사회, 과학의 융합 선택은 등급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 안 나오는 과목이 선택 가능할 때는 무조건 선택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음, 카톡을 주시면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